앞장서라! 교사 혼자 감내해왔던 억울한 죽음 진상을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교육 현장은 아직 바뀌지 않았다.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귀 기울여라! 귀 기울여라! 귀 기울여라!
턱없이 부족합니다. 선생님들이 그것으로 충분했다고 느끼셨다면 지금 이 자리에 모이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서이초 선생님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조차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개개인이 혼자 교실 현장의 어려움을 감내하고 끝내 죽음을 선택하기까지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지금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사를 보호할 정책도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채로 교사의 수조차 줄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 개선을 위해서는 과밀학급 개선이 가장 일 순위라고 선생님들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상황에서 경제 논리로 교사 수를 줄인다는 것이 진정 공교육을 위한 선택입니까? 언제까지 정부는 공교육의 붕괴를 쳐다만 보고 있을 것입니까? 저는 추모행진 때 학우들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교육을 지킨다, 포기하지 않는다, 끝까지 간, 간다는 제 외침에 우리가 라고 답해주셨습니다. 학우들의 외침대로 예비교사들은 더 나은 공교육 현장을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전국교육대학생연합은 십일월 사일 예비교사 행동의 날에 선생님들과 함께 서이초 사건의 진정한 해결을 위해 끝까지 행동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서이초 사건 책임지고 해결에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교사 혼자 감내해왔던 억울한 죽음 진상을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네, 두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